이월 육일 철도공사 사장님 취임 이후에 사장님께서 철도발전위원회를 구성해서 외부 전문가와 철도노조, 철도공사가 참여하는 위원회 운영을 제의를 하여 시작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이월 십사일 철도 공공성 강화를 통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주요 정책 및 현안에 대한 실효성 있는 자문과 철도 발전 방안을 위해 외부 전문가와 노사가 함께 참여하는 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철도발전위원회는 내외부 열한 명의 전문위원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철도 안전, 철, 조직 인사, 노사문화, 공공철도, 마케팅 및 서비스, 해외 남북 철, 대륙철도 등 총 여섯 개 분야에 대해서, 어, 철도 발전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하였습니다. 위원회는 구성 후에 지난 사월 이십육일까지 매주 한 차례씩 해서 총 아홉 차례를 개최하고 논의 결과를 바탕으로 현재 보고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오늘 자유토론회는 철도발전위원회 활동을 통해 철도발전 로드맵을 공유하고 내부 직원들의 폭넓은 의견 수렴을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참석자들 간의 열띤 토론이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본사와 현업 직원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적극 수렴하여 최종 보고서에 담고 철도 발전에 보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철도발전위원회 운영 경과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